유명 연예인이 고슴도치를 키우는 방송으로 많은 분들이 고슴도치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. 고슴도치에 대해 관심이 높아진 것은 좋습니다. 하지만 고슴도치에 대한 제대로 된 정보 없이 무분별한 입양은 파양으로 쉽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고슴도치 질문 중 암수 함께 키워도 되냐는 질문이 많이 올라옵니다. 고슴도치는 일 고슴도치 일 케이지가 절대 원칙입니다. 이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만약 암수 한 쌍을 분양받을 준비 중이시라면 꼭 백이십 리터 이상의 넓은 케이지를 각각 준비하세요. 작은 케이지는 수컷이 발정나면 어떻게 해서든 탈출해 암컷집에 들어가 교배를 합니다. 여아가 임신했단 글 중에 청소 중 아주 잠깐 같이 두었는데 임신이 됐어요 라는 글들이 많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리빙 청소 중 단 일 분 일 초도 같이 두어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고슴도치가 외로울까봐 암수 함께 입양 원한다는 글도 많습니다.
Oh no!
솔직하게 고슴도치 교배해서 분양에 수익 좀 내시려고 그러신 건가요? 아니시죠? 그런 게 아니라면 고슴도치는 절대 외로움을 타는 동물이 아닙니다. 그러니 암수 중 한 마리만 입양하셔서 잘 키우셔도 충분합니다. 암수 중 한 마리만 키우시다가 고슴도치가 외로워하는 것 같아 다른 성별 입양 원해요 라는 글들도 자주 볼 수 있습니다.
Oh no!
고슴도치는 낮에 주인이 깨우지 않는 이상 하루 종일 잡니다. 우리가 자는 밤에 일어나서 밥 먹고 쳇바퀴 타고 활동합니다. 하우스에서 혼자 신나게 노는 아이인데 고슴도치가 외롭다고 말하던가요? 강아지처럼 하울링이라도 하던가요? 주인이 오면 왜 이제 왔냐고 애교라도 부리던가요? 도대체 세상 까칠한 고슴도치가 언제 외로움을 타는지 궁금한 일 인입니다. 결국 교배 후 출산이 목적인 거죠. 출산이라는 부분이 말 못하는 동물이 하는 거라고 쉽게 보이시나요? 고슴도치도 준비되지 않은 출산은 카니발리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카니발리즘은 안정되지 않은 환경의 출산으로 고슴도치가 위협을 느껴 새끼를 잡아먹는 것입니다. 또한 출산 후 어미도치가 도치별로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만큼 고슴도치에게 출산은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만약 굳이 교배를 시키길 원하신다면 태어날 아이들을 모두 키울 수 있는지, 분양을 보낸다면 입양자가 기본적인 용품 준비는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하시고 보내셔야 합니다.
소동물은 수명이 짧습니다. 잦은 교배와 출산, 출산 후 스트레스는 고슴도치의 수명을 짧게 만들 수 있는 원인입니다. 같은 성별의 고슴도치도 한 케이지에 키우시면 안 됩니다. 당장은 친해 보인다고 해도 고슴도치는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같이 있으며 받는 스트레스로 상대 고슴도치를 심하게 공격하기도 합니다. 지금 당장은 잘 지내는 것 같지만 알게 모르게 받는 스트레스가 수명을 단축하기도 합니다. 말 못하는 동물이기에 끝까지 책임감 있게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나의 작은 반려동물 고슴도치와 오래오래 행복하시고 싶으시다면 일 고슴도치 일 케이지를 꼭 지켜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